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칠리즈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칠리즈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최저가 사십이 점 삼육 케이, 최고가 사십삼 점 사삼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사십삼 점 일구 케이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칠리즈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칠리즈는 스포츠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블록체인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 구축된 프로젝트로 소시오스 닷컴이라는 블록체인 기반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을 운영하며 플랫폼 내에서 스포츠 팀들과 팬 사이의 소통 창구 역할을 합니다. 칠리즈 토큰은 스포츠 팀을 비롯한 다양한 조직들의 팬 투표 및 투표 토큰을 얻거나 관련 상품들을 구매하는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칠리즈는 지분권위 증명 합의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하는 칠리즈 mainnet을 사용합니다. 칠리즈 토큰은 칠리즈 mainnet의 기축통화로 transaction 수수료 지불과 검증인의 staking 및 거버넌스 참여에 사용되고, 사용자들은 칠리즈 토큰으로 소시오스에서 각종 팬 토큰을 구매할 수 있으며 팬 토큰 보유자들은 구단 관련 투표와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칠리즈는 다수의 스포츠 팬들이 적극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고 구단은 이러한 팬덤을 활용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선순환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향후 칠리즈는 구단과 팬의 상생을 추구한다는 목표 하에 더욱 많은 구단 및 스포츠 조직들을 플랫폼 내에 유치하여 칠리즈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쟁글에서 칠리즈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contract 주소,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세부 설명들, 그리고 토큰 타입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바로 칠리즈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인데요. 칠리즈는 백칠십사 개 거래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일 위가 바이낸스는 십사 점 사 퍼센트, 이 위가 유이이엑스 십사 점 사 퍼센트, 포이 같은 경우가 십사 점 이 퍼센트 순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업비트인데요. 업비트는 육 점 오 퍼센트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 그리고 한 거래소에서 절반 이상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지 않다. 그만큼 특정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지는 그런 코인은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분포가 되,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 업비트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 년도 상장이 돼서 큰 이슈 없이 흘러갔던 코인이 이천이십일 년도 코인 상승장 때 이렇게 역사적인 신고가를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 사실 아직까지 이 전 고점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는 아직까지 우하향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전체적인 흐름 자체에서는 우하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단기적 관점에서 봤을 때는 추세를 끌어올리면서 단기 우상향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최근 움직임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을 좀 확대해서 한번 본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작년 시월 중순이죠. 이때부터 시작된 상승 랠리는 계속적으로 뭐 상승과 하락의 기류를 보여주다가 올해 들어와서 엄청난 급등으로 화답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은 조정 구간 후에 반등을 노리고 있는 타점인데요. 우선은 일 차적으로 이 백사십오 점 팔 원 라인이죠. 이 라인을 어찌됐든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안착하는 움직임이 나와야지만 추가적인 반등, 그리고 힘있는 상승, 그리고 초급등까지도 이어질 수가 있을 겁니다. 잘 보시면 이때 이 구간이죠. 백 원 라인, 이 백 원 매물대를 지지해주는 움직임이 나왔다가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급등으로 이어졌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은 백사십오 점 팔 원 라인을 돌파 후에 안착하는 모습이 나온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식의 초급등도 한 번 더 치고 나갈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결국에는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떻게 해서든 이 두꺼운 매물벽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와야 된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은 이 돌파 후에 안착하는 모습이 나왔을 때 이때 매수 타점이 나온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때 들어가서 뭐 한 번에 몰빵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사 모은다라는 관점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반등을 친다라고 했을 때 전 고점 라인들이죠. 이런 고점 라인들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이런 식으로 좀 쪼개면서 익절한다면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제가 지금 까만색 추세선을 그어놨습니다. 이 그어놓은 이유가 뭐냐면 이게 뭐 이탈되면 추가 하락이 나오는 건 당연한데, 문제는 이 구름대 하단 부위까지 맞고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서는 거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어, 나는 여기까지 못 기다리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손실폭을 좀 줄여 놓으시는 게 좋은 거고요. 그리고 나는 이 구간까지 버틸 수 있다, 그리고 분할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구간까지 버티고 나서 반등 타점을 노리셔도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구름대가 이탈되는 경우 정말로 큰 폭의 하락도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모든 분들이 다 이 구간에서는 어떻게 보면 정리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칠리즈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이렇게 반등하면서 이렇게 안착되는 모습이 나왔을 때 우리는 신규 매수 그리고 추가 매수 타점이 왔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 번에 몰빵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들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렇게 반등을 쳤을 때는 목표가를 잡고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세 이탈되는 모습이 나왔을 때 나는 이 구간에서 빠르게 정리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정리하시는 게 맞고요. 난 조금 더 끌고 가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구간에서 지지 후에 반등의 타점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이 구름대가 이탈되는 모습이 나왔을 때는 그때는 완전히 추세가 전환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좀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해 놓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칠리즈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칠리즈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